너무 잘한다 진짜.
해가지고 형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
해가지고 둘째를 낳.
여기 옆집 살까 그냥? 여기 옆에 땅 없어?
여기 지금 팔고 있어요.
아, 팔고 있어요?
분양 중입니다. 이마 제사 한 바이트.
얼마나 많이 버나.
또 그 얘기예요. <laughs> 맨날 맨날 그 얘기야. 안 가르쳐줄 거예요. かっこいい。じゃあ、あの人は？おお。じゃあ、あの人は？
わかんない。
<laughs>
うん、上。
오.
頑張って片付けてくれた。
소라가 정리한 거야 이거 다?
あ、今はうろうろして。
소라는?
頑張って片付けて。
오, 소라 すごい。ソラはの服は？
うん、プリンセス。
うん、ピンクのプリンセス。 어제 제가 그 아시는 형님한테 선물로 받아온 소라의 princess, 소라의 공주님 드레스. かわいいね。
かわいいじゃん。空姫。
지금 왕관도 지금 쓰고. 응. 새 옷 생겨가지고 지금 신났습니다.
ママ可愛いしか言ってくれる。
シアンも自分の服欲しいって。王子様の服。
ズボン脱げそう。
<laughs>
ズボン脱げそう、引っ張られて。
ソラ片付けてくれたここ。
そう。で、と、と、と、してこっちも片付けたよ。
おおー、ソラ、짱 짱 짱 최고야. 아이콩.
あ
え？
パパにやってみ
何が？
の新しい技。
パパに見せて。
ケイシアン、パパに技を出してこい。
いや、ギャングルキャンも見てるの？
ドクリンゴアタック。
ドクリンゴアタック。あ、あれドクリンゴなの？あ。でもシアン머리 새로 자른 거 너무 귀엽다.
なあ。
ルナは新しい服がめっちゃ可愛い。あ。セナ。 아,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근데 무엇인가?
そうだよ。 어. 어. 아.
ごめんね。
어, かわいいですな、ミリ。 바쁘시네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바쁘신 거죠?
오늘은 오랜만에 도쿄패밀리님 우리 집에 와요.
응.
그래서 지금 청소하고. でも私ちょっとしか掃除してないんだよ。これは良くも悪くもどう捉えて人にどう捉えられるか分かんないけど、結構心を開いてきてるの何回も。だからちょっと気を抜いてるところが、今日はプレッシャーがないかな。
うん<laughs> いいことや。
楽しみ。
어, 잘생겼어 뭐야. 나 髪の毛切ったら。
<laughs> だよね。
이제 오늘 형님 오시면은 같이 이제 먹으려고 과일이랑 과자 같은 거 좀 사갖고. 그래, みかん。
これはあのこれはインゴ。
あ、リンゴ。セナ、あ、セナと新しい服着た？
新しい、あ、これあの、やつよ。
可愛い服に着た。うん。
東京ファミリーさん、かわいい。
これって
出さないでよ、いちご。
うん、いちご潰さないで。
このいちご。
みんな今日なんかめっちゃ気合い入れてるやんか。
空がプリンセスになっちゃったから、うちらもある程度合わせないと。
うん。<laughs> バナナ。
いちご
세나だけすげえ不満げな。 다들 지금 약간 조금 신나 있는데 세나만 지금 뭔가 마음에 안 드는 표정이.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아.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더 기분 좋아.
아 진짜. 나는 거기다가 지금 방금 이제 오토바이가 계속 속을 썩여가지고 막 만지고 있었는데 지금 방금 이렇게 딱 하니까 딱 고쳐가지고 지금 이제 완벽하게 이 바이크 컴백이 완전 그냥 완벽하게 고쳤습니다. 봄이니까 어.
그러니까 오토바이.
어, 오토바이도 탈 수 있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やられますか？ <laughs>
難しいです。
一番右に右にも全部、あ、いや、じゃあ反対反対、ハンドル反対。
こう
こ、そう、こっちこっちこっち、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もうこっちこっちくらい。
こっち？
はい、ストップ。大丈夫です。ストップです。ちょっと前に、このまままっすぐに前に出ますか？はい、ちょっと前に。はい、ストップ。はい、もうこのまま止めていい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いやいやいや、姉が완전 하얗네. 아, 久しぶりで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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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すごいバイク。
あ、そう、いろいろちょっといじってて。はい、もう、もう終わり、ほぼ終わりです。
ほぼ終わり。
あ、そろそろ乗れます。아우, 형님, 형님, 오랜만이네요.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오, 형이랑 똑같이 생겼네.
누가? 그치?
살아.
쌍둥이, 쌍둥이.
어.
다행이다, 진짜. 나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닮았어, 닮았어, 진짜.
<laughs>
안녕, 오랜만이야.
안녕하세요, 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신 김에 충전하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싸. 아싸. 나 진짜 처음 충전해봐, 집에서 진짜.
아, 진짜요?
우와, 대박.
充電器があります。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예? 그냥 갖다 대면 꼽혀요.
아, 진짜?
예.
똑같아요?
예.
와, 감사합니다. 처음이야, 처음.
ね、ワンワン。
미안해.
こんにちは。ね、ワン ワンいるね。
우리 이거 급하게 이거 빨리 딱 찍고 갈게.
아니.
기다려봐.
<laughs> 아, 광고 찍을 때.
하고. 하고 빨리 찍을게.
안녕.
기다려봐.
아니, 형, 남의 집에 와서 광고를 찍어.
<laughs>
<laughs> 광고를 남의 집에서 찍으면 어떡해.
자,
아래? 원피스 어땠어?
오늘 원피스 기분 아니, 아니지. 응.
에, 오늘 원피스 기분이 아니라고? 갑자기?
갑자기.
소라なんでワンピースやめたの？
ワンピース。うん。
あれ可愛かったのにめっちゃ。
あ、めっちゃ可愛かった。
セナはなんでそんな抱っこされてんの？
なんかちょっと。
こしたい。아빠.
응.
いいね。
あ、私。
아, 시아와 아빠 好きでしょ? 아빠 大好き。あこ、あこしようか뭐야? 응?
ないんだよ。
사랑해. <laughs> 카메라 밑에 이때 아빠 사랑해って。
아빠 사랑해.
<laughs> 아빠도 시안 사랑해.
그러니까.
근데 안 오는데?
현남피하게만 현남 하나 영양소로 하나 영양소로 죄송합니다.
아니 <laughs> 남의 집 앞에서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 왜 우리 집 앞에서 찍어 그걸?
그런 기획안을 썼어요.
아, 찬익이 팔 좀 나오네.
네.
팔도 들어간다.
お待たせ しました。
아이고, 오랜만이다, 야. 어서
こんにちは。あ、違う。こんにちは。
赤ちゃん。
こんにちは。お久しぶり。
あれ、大きい。
아,
大きくなった。
大きくなった。
うわ
こんにちは。
お久しぶり。 아, サナちゃん、久しぶり。
そらちゃん大きくなったでしょ。
そらちゃんも
シアン。
예.
なんか可愛いな、髪の毛。
シアン。
え、シアンくんまた大きくなってる。
<laughs>
그,
シアンくんなんか会うたびにすごい成長で。
立派なおっぱです。イケメンでしょ？
ー。
もう一目惚れしたね。
可愛かった。
イケメンでしょ？
やることはまだ全然おっぱい。
아,
全然赤ちゃん。
うん。
こんにちは。
이야, 세나짱, 세나짱.
セナちゃんです。
セナちゃん。
ちっちゃいよ。あ、でも首しっかりしてる。
まだではないけど。
야, 赤ちゃん。え、今、さんかげつ?にかげつ。
にかげつ。
にかげつ。
これやりたい。
するね、気になるね。
こっち。
上行こう。なんでこんな狭いところに、なんでこんな狭いところにみんな集まってんの？
行きましょう。かいちゃん、そらちゃんくれたんだ、これ。
いや、別にあげたわけではないんだけど。
ありがとう。
<laughs>
一緒にやろう。
行くよ。はい、のぼ、のぼろう。
아, 갈 수 있어?
お、いけるいける。
대박이다, 와.
わあ、もう登れるね。
와, 이거 재밌네.
아, 안 되겠네. 계단 있는 집으로 이사 가셔야겠네.
お邪魔します。
와, 여기 완전.
거의 키즈 카페.
야, 키즈 카페네, 여기 완전.
<laughs>
장난 아닌데?
すごい。
아, 오늘 키즈 카페 왔어요, 여러분. 아, 여기.
형도 이제 조만간 이렇게 될 겁니다, 집이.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감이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다 넘쳐 있어요.
장난감 진짜 많다.
아니, 이거 더 많아요. 더 많은데 꺼내놓은 것만 이만큼이에요. 진짜 형도 애기 키우다 보면은 이제 장난감이 점점 늘어날 겁니다.
야, 여기 놀면 재밌겠다, 다 같이.
어, 사람 이미 여기 어울려서 놀고 있네.
あ、今よかった。
何？
<laughs>
ペン持ってる？危ない。
ペン持ってる。
아, 이거 사이, 사이 너무 좋은데?
あ、
아, 여기 너무 잘 논다. 여기 야, 일주일만 맡기고 가도, 가면 될까?
そらとちゃんちゃんと見ててよ。なんかちっちゃいものとか食べたらダメだよ。
너무 잘 논다. 와.
何？
형도 빨리 그러니까 둘째를 낳으시라고.
대박이다. 그러니까, 어떡해.
すごい、でもすごい歩いてる。
아.
そう、もう歩いてます。
ね、あれこれ気になる。
어, みんなと遊ぶんですよ、やっぱり。
楽しそう。
야, めっちゃいいね、なんか。
セナちゃんにちょっとち、ちっちゃい少ないでるんですか？
えー、
お下がり、お下がりももらわないと。
これも、あの、
<laughs> そうそう。
お下がり。
いただいたもの今着てます。
はい。
そう、お下がり。
やっぱり
아.
そうです、そうです。
そうですよね。なんか見覚えあるなって思った。
아.
愛用してます。
え、ちょっとお、お手 お手を
아빠 한번 안아볼래? 아, 그래, 그래, 그래.
あ、そう、
洗いさせて。
うん。
決めて洗ってよ。バイクいじったりして。
あ、明日洗ってきたよ、俺は。
なんか黒いのついてる。
うん。違う違う、これは洗ったんです。
一緒に遊ぼう。
야, めっちゃいいんだけど。
ああ、
아,そうだ。
ごめん、ちょっとおっぱ怖いもんね。ごめん。
소라, 소라 같이 놀고 싶어가지고 지금.
ちょっと、もしか逃げないで。
<laughs>
<laughs>
너무 잘 논다, 진짜. 아, 야, 너무 좋다, 진짜.
めっちゃいい
형 이래가지고 형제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 진짜 여기 그냥, 여기, 여기, 여기 옆집 살까, 그냥?
이래가지고 둘째를 낳. <laughs>
여기 옆에 땅 없어?
여기 지금 팔고 있어요.
아, 팔고 있어.
분양 중입니다. 今絶賛販売中。
追いかけられてやだ。
<laughs>
もうごめんね、怖いね。
あの오빠怖いよね。
怖い。
코, 콜라 마셔? 요즘 맞고 콜라 빠졌어.
콜라를 마신다고요?
콜라 너무 좋아, 요즘.
원래 콜라 먹으면은 콜라 먹으면 죽는다 그러지 않았나?
요즘 콜라 빠져, 빠져가지고.
そう、なんか言ってませんでしたっけ。
네. 케이에프씨 갈 때마다 콜라 마셔요.
네. 아 근데 콜라 먹으면 원래 죽는다 그랬잖아요. 피가 콜라가 돼가지고.
네.
<laughs>
피가 콜라가 됐어요.
근데 원래,
그러고 보니까 우리 셋째 낳고 처음 오는 손님인데? 외부 가족 말고는 家族以外は初めての
そうだね。
어!
お客さん.
오.
너무 빠르지 않았어요?
아니 뭐 두 달이면은 뭐.
괜찮아요?
응.
大丈夫。
저희도 지금 세나 보고 싶어가지고, 언제 올까 지금 얘기하다가,
네. <laughs> 그냥 세나 태어나기 전부터
아 이거 뭐 해, 거치를 해놔요? 왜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래.
무겁게.
그럼 역시 삼십만 유튜버.
이십팔만 아닌가요? 여기는?
우리 이십팔만 지금 딱 됐어.
무슨 차이가 있어요 그게?
사만, 사만이나 차이 있는데.
<laughs> 사만은 커요?
방안은 커요.
어, 그치.
이게 무슨 차이인가요?
이렇게 아미니 씨는 아들 하나에 딸 둘.
음.
음.
야, 완벽하시네요.
딸, 딸 아들 딸. 응.
자, 그럼 넷째는 아들, 딸?
<laughs>
え、
아들, 아들 아니야?
넷째
そうだね。
아들.
아들 아들.
あ、どういう
아, 두 명씩?
うん。
응.
어떻게 아들 보니까 아들 낳고 싶은 기분 생겼어?
음. 음.
어,
근데 딸 아들 상관없이 현재 갖고 싶어지네.
아, 그치.
여기 오면
어, 분위기가 진짜 다르긴
<laughs>
분위기가 진짜 뭐 살아도 그냥 재미있는 것 같아.
하다.
저는 혼자 있는 것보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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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죠 그거는.
음. 그래서 뭔가 <laughs>
이제 세나도 한 일 년만 더 있으면 이제 저기 이제 같이 껴가지고 해명에서 이제 계속 놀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우리 여기 처음 놀러 왔을 때 우리 구독자 몇 명이었지?
몇 명이었지? 한 삼만 명, 아니 만 명이 했을걸요? 뭘?
아, 만 명이었나? 아, 진짜 대박이다. 야, 근데 어느새 채널이 커가지고 지금 삼십이만 명 유튜버가 됐어.
그쵸.
감개무량하지 않아?
그쵸. 구독자가 거의 열 배 올랐죠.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우리 시청자분들이 항상 궁금해하신 게 유튜버 하면은 돈을 얼마나 많이 버나.
네. 또 그 얘기예요. <laughs> 맨날, 맨날 그 얘기야.
아, 예.
안 가르쳐줄 거야.
아, 아, 그래서 지금 뭐지 그 인터넷 사이트 보면 요즘에 그 검색하면 유튜버가 얼마 버는지 다 나오거든.
아, 근데 그거 안 맞잖아요.
내가 그래서 직접 검색을 해봤어.
자기 거 검색하세요, 자기 거. <laughs> 내 거 검색하지 말고.
우리 거 검색 안 해봤는데 너희 거 검색해보니까 한 달에 오천만 팔십팔만 천 원.
나 왜 자기 거 검색하세요? 오천만이요?
어.
일 년에?
한 달에.
어, 일 년에도 그만큼이 안 벌려요.
아, 그래?
<laughs> 아니, 일 년에도 그만큼이 안 벌려요.
아, 여기 사이트 이거 제일 유명한 것 같은데?
아, 이거 확실한 거예요.
아, 오버다. 야, 삼십이만 유튜버인데.
아, 진짜. 예, 일 년에도 그만큼이 안 나와요.
아, 좀 믿겨지지가 않는데?
네, 진짜, 진짜. 근데 낳고 싶어지죠, 진짜. 딱 보니까.
아, 근데 진짜 세 명 같이 노는 거 너무 좋다, 진짜.
음.
진짜 여기 애 두고 가는 게 애한테도 좋지, 좋지 않나 싶을 만큼.
もう賑やかで。
<laughs> 너무 진짜.
아니, 형, 이제 첫째 딸은 무조건 아빠 닮는다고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형 닮은 딸 나왔으니까.
어.
이제 마코 닮은 아들 낳아야죠.
아, 나를 닮는 게 더 좋지 않을까.
<laughs> 마코 닮은 아들 낳아야죠. 아니, 그거는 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래 딸은 아빠 닮는 거고 원래 아들은 아빠, 어, 아들은 엄마 닮는 거고 이게 뭐 그냥 당연한 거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야, 뭔가 진짜 옛날에 왔을 때, 그때 처음 왔을 때 애기 있었나?
있었죠.
그때 소라, 아, 그럼 소라가 있었네, 그때.
여기 저는 소라를 낳고 이사를 했으니까. 예.
근데 진짜 처음 왔을 때랑 역시 애기 세 명이니까 분위기 전혀 달라.
처음에 왔을 땐 집이 되게 깔끔하고 북적북적북적하죠 지금.
어, 지금 깔끔, 아, 근데 지금 훨씬 좋아, 분위기가. 어, 근데 지금 훨- 분위기 훨씬 좋아.
<laughs> 예.
진짜 너무, 와, 너무 잘 노네, 아주 다 같이.
근데 시안이 저렇게 침착해 보이잖아요.
어,
저렇게 오토나시하게 보이잖아요.
어,
아닙니다. 지금 약간 오빠인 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엄청, 엄청 침착해 보이는데?
어. 아니, 오빠.
동산, 동생 앞에서는 어.
그치. 가오를 잡는 거지. 동상 앞에서니까 지금 가오를 잡는 거지. 평소엔 누나랑 치고받고 장난 아닌데.
아, 그래?
음? 근데 시안이 세나한테도 오토나부르.
네.
오토나부르도 맛있긴. 시안, 마마 카와이.
엄마가
아빠와?
응, 아빠
아빠 가꼬이. 자, 아노 이토와?
음,
오.
아,
자, 아노 이토와?
음,わかんない。
<laughs>
너무하네.
かっこいい。
사라, 사라ちゃんがか、かっこいいって言ってくれた。
아, 소라짱 식당이
아니, 근데 이거는 너무 동종표 아니에요? <laughs> 이건 너무 동종표.
아니지.
そ らちゃん は優しい。
아, 너무 착하네, 진짜. 소라짱 아니지.
그.
다 컸네, 다 컸어.
いい、大丈夫、大丈夫。
야, 다 배려할 줄 아는 마음.
네. 시안이는 근데 아직 어려가지고 이제 거짓말을 못합니다. <laughs> 시안이는 거짓말을 못하고 설아는 이제 좀 커가지고 선의의 거짓말을 할 줄 알아요.
어. 음, 그렇구나.
알겠습니까? 설아 아빠와 오, 帰るらしいです。
거의.
もう帰っちゃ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ね、シアン、シアンが残念な顔してる。
大きくなったら一緒に。
ねえ。
うん。
でもなんかそのセナがちょっと大きくなったら一緒にキャンプとかやったら楽しいかも。
네.
うん。
だって
もう今年の夏とか早い。
いいっすね。
今年の秋とか。今年の秋とかにはできるんじゃない？
バイバイ。
バイバイ、またね。
하고 있어. 근데 확실히 역시 삼십만 유튜버 집에 오니까 역시 공기가 다른 것 같아.
<laughs>
대형 유튜버 기준이 삼십만 이게 넘냐 안 넘냐.
예. 알겠습니까?
이게 삼십만 이렇게 밑이면 이제 학고 유튜버.
빨리 삼십만 넘고 오세요. <laughs> 예.
삼십만 넘어야지 대형 유튜버.
이제 삼십만 넘으면은 형도 어깨 피고 이렇게.
아, 근데 언제 가냐 진짜.
<laughs>
ね
네, 자, 부럽습니다.
예. 빨리 따라오시죠. 이제 포기했어.
え。 화이팅!
그래서 이 집에서 좋은 기운 받고 갑니다.
<laughs> 음, 갑시다.
응?
짠짠.
저기 집 짓네 진짜 삼천오백팔십만 원이야?
예, 그냥 사실래요 저기?
와, 대박인데. 여기 살면 진짜 여기서 모여가지고 놀면.
아, 그렇죠. 바로 여기서 노는 거지 그냥.
그니까 <laughs> 대박인데?
여기 바로 지금 짓고 분양 중이에요 여기.
아, 많이 짓는구나 여기.
예, 여기 여덟 채.
와, 여덟 채.
예, 지금 아마 세 채 정도 분양됐고 네 채 분양됐고 지금 네 채 남았나?
아, 대박이다. 아, 감사합니다. 덕분에.
아,
와, 진짜 이거
충전 좀 됐어요?
これ、これい、いくらぐらいかな？
한번 보자.
いやいや、そんな何百円、何百円程度です。何百円程度。
何百円？
うんうん。うん、安い安い。
와, 칠십일 퍼센트 감사합니다.
はいはいはい。
와,
車の中が綺麗すぎて。
<laughs> そう、うちらはここの中に全部おもちゃとレジャーシートみたいな、そういうのでもう今もういっぱいになってるんです。
お家あんなにおもちゃいっぱいなのに？
そうそうそうそうそう。
ここにも
外でなんか砂遊びセットとか、そういうなんか虫取りセットとかが、そうそうそう。
で遊ぶおもちゃ。
いつも常に持ってて、そのまま出かけるように。
いつでも会えるように。
そうそうそう。じゃあみんなバイバイ。あ、バイバイして。
하자, 바이바이.
バイ。
하자, 바이바이.
バイバイ。
하자, 바이바이. 바이바이.
バイバイ。
しょ。